하나님이 찾으시는 일꾼이 되기를 열망하여 이 말씀을 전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실수한 게 뭡니까? 자기의 신분을 잃어버렸어요. 이 사람은 종이라는 겁니다. 주인이 맡긴 것에 일하라고 맡겨놨더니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고 행동하고 자기 말을 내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주장은 이 교만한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고 하는 자는 멸망하는 자의 동류니라. 사탄 마귀랑 동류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 도둑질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준 일이 있어요. 게을리하는 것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주셨어요. 이미 올라온 거예요. 끝난 거예요. 근데 그것을 거부하는 거는 도둑질한 것이라 말이야. 자꾸 불순종하면 그 마음도 안 들어요. 다른 사람에게 주죠. 라오디게아처럼 부유하고 풍요롭다고 생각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눈이 멀었고 병들었고 벌거벗었고 가난한 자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찌 보면 현대 대한민국 교회에 주신 말씀이 아닌가. 뭐 없는 게 없잖아요. 한국 교회 정말 부자예요. 그런데 라오디게아처럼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 하시는 말씀을 들어 하늘의 상급, 예수님께서 승리의 보좌에 앉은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앉게 하겠다. 뭐 하는 자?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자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